안녕하세요. 송산갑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마도면 고모리에 소재한 자원순환시설 고물상 부지를 소개합니다. 요즘 화성시 조례에 의하여 자원순환시설 허가가 매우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매물로 나온 귀한 자원순환시설 용지입니다. 부지 면적은 도로 포함 천팔백오십사 평으로 영상에서 보이는 모습처럼 거의 직사각형에 가까운 활용도 좋은 토지입니다. 본부지 내에 스물네 평의 건물이 지어져 있으며 건물 구조는 방 두 개와 사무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의 매매 조건은 건물 및 토목공사의 준공 완료 조건이며 또한 부지 바닥면의 레미콘으로 포장까지 완료해주는 조건입니다. 매물 요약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마도면 고모리에 위치하며 대지 면적은 부지 면적 천칠백오십사 평과 도로 백 평을 포함하여 총 천팔백오십사 평입니다. 현재 자원순환시설 중 고물상 부지로 개발행위 허가를 득하였으며 총 매매대금은 삼십팔억 원입니다. 요즘 자원순환시설 허가를 득하기가 매우 까다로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귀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송산갑부 부동산입니다.